빌딩 궁금할 땐 에이트빌딩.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연예인 건물로 돌아왔습니다. 장성규 씨 건물입니다. 장성규 씨는 원래 JTBC 아나운서 출신이죠. 프리 선언을 하고 나서 굉장히 많은 방송과 라디오 DJ 그리고 워크맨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스타덤에 오른 그런 분이시죠. 불과 프리 선언을 한 지 1년도 안 돼서 집도 좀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하시고 실제 한 방송에서는
15배 이상 된 것 같아요.
굉장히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장성규 씨 건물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요, 사실 역에서는 청담역에서 가장 가까운 편이기는 합니다. 청담동은 크게 네 블럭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왼쪽부터 1번, 2번, 그리고 3번, 4번으로 구분을 지으면요, 장성규 씨가 매입한 4번 블럭은 앞선 다른 지역보다는 확실히 색깔이 무채색입니다. <laughs> 그만큼 특징이 없었던 지역이고요. 그 외 다른 지역들 같은 경우는 청담동 명품거리가 위치한 블럭이나 아니면 그 앞에 B씨가 건물을 팔아서 화제가 됐던 이쪽 블럭도 그렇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쪽 블럭 같은 경우도 작은 규모의 주택들이 지난 4, 5년간 많이 거래가 되면서 신축이 많이 개발이 되었고요. 그에 반해 이 지금 장성규 씨가 매입한 블럭은 청담 근린공원이 크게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블럭 전체에서도 녹지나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와 같은 주택들이 다수 포진해 있다 보니까 상업용 건물로 바뀔 수 있는 건물의 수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이 변화하는 데는 상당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제한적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추가로 이 블럭 같은 경우는 사실 청담역에서는 가깝기는 하지만 이런 좀 언덕 지형이나 또한 이제 도보로 이동이 다소 불편한 점이 있어서요. 실제로는 역세권이라고 하기는 조금 힘든 위치이기는 합니다. 대중교통편이 좋은 곳은 아니고 차량으로 진입이 가능한 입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해당 건물이 위치한 블럭에 호재가 하나 있는데요. 아직 확정이 되지는 않았지만 프리마 호텔이 매각이 됐습니다. 가장 유력하게 예상되고 있는 개발의 방향은 고급 펜트하우스가 아닐까, 이런 예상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대규모 개발을 통해서 이 해당 블럭에 대한 입지나 프리미엄이 또 형성이 돼서 상업용 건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예상도 해봅니다. 이어서 장성규 씨가 매입한 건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건물은 12년도에 엄청나게 낡은 이 주택 형태의 건물을 전에 매각하신 분께서 매입을 하셔가지고 25억 8천만 원이라는 금액에 12년도에 매입 후에 13년도에 신축을 하셨고요. 그 형태로 장기간 임대를 운영하시다가 작년에 장성규 씨한테 매각을 하게 됐는데요. 기존에 있던 임차인이 나가면서 상당 기간 공실로 비어 있었던 상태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가 강남구 청담동 57-10번지고요. 대지는 72평, 연면적 250평, 규모는 지하 2층에 지상 4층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13년도 7월에 준공이 됐습니다. 21년도 8월에 65억 원에 장성규 씨가 매입을 하셨고요. 순수 토지평당가로 봤을 때 9,039만 원에 매입을 했습니다. 현재는 이제 등기부상 채권 최고액이 66억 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채권 최고액이 120% 정도로 설정이 되는 것을 감안하면 실제 채무액은 한 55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자기 자본금 한 10억 정도로 매입을 하신 케이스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건물에는 특징이 있는데요. 왼쪽 측면이 살짝 완경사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road view상에서 나와 있는 이 전면부, 주차장 출입로 있는 이 부분이 실제로는 공부상으로는 지하 1층입니다. 1층으로 노출이 됐기 때문에 외관에 노출된 층수가 더 많다라는 좀 장점도 있고요. 이런 건물들의 특징은 지하 2층까지 보통 파서 주차 공간을 확보를 합니다. 근데 하지만 이 건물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하 2층에는 특별히 또 임대 공간이 있습니다. 토지 규모나 이런 것들을 봐서 따져봤을 때는 조금 다소 아쉬운 점이 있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공부상 지하지만 지상으로 노출이 되는 경우에는 해당 공간을 주차장으로 활용하지 않고 임대 공간을 형성을 하고 지하 2층에 뭐 기계식으로 주차장을 설치하는 시공 방식들을 선호하는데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구조적인 거나 건축비 등을 고려해서 하신 설계겠지만 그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많은 연예인분들이 취득하시는 방법인 이제 법인을 설립해서 취득을 하셨는데요. 앞서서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영상에 도겸 씨가 과밀억제권역 내에 신설법인을 설립을 해서 취득세 중과세를 부담하면서 매입을 한 케이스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장성규 씨도 동일하게 20년도 7월 10일 날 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이 법인 명의로 본 건물을 매입을 했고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또 눈여겨봐야 될 점은 청담동 같은 경우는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직접 일부를 사용하는 목적으로만 토지거래 허가가 나옵니다. 실제로 장성규 씨는 기존 취득세율대로 계산을 한다면 2억 9,900만 원으로 약 3억 정도를 부담하셔야 됐을 텐데 법인 취득세 중과세를 부담하게 되면서 실제로는 6억 1천만 원 정도, 한 3억 정도는 더 부담을 하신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현재 이 건물의 4층은 장성규 씨 법인에서 사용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나머지 층은 현재 이 건물을 중개한 중개업체에서 입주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개한 업체에서 입주한 케이스는 흔하지 않은데요. 그 이유가 한 두 가지 정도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는 전체 건물이 다 공실이었기 때문에 이런 공실 리스크를 최소화해 주겠다라는 조건부로 아마 중개를 원활히 하기 위해서 중개회사가 중개를 하면서 입주를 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연예인 장성규 씨 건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직까지는 주거시설들이 조금 밀집한 지역이다 보니까 어떤 형태로 상업시설로 얼만큼 변화를 할지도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실 만한 다양한 빌딩과 부동산 소식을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